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멘탈을 바꿔야 인생이 바뀐다 라는 책입니다. 박세니 지음 마인드셋 출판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인생을 놀랍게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원하는 것에만 집중해야 하며 멘탈을 바꿔야 한다고 말하는 책입니다. 이를 위해 필요한 모든 지식과 방법을 이 책에 담았는데요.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왕 헨리 포드는 당신이 된다고 생각하든 안 된다고 생각하든 당신의 생각은 옳다라고 말했습니다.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될 수밖에 없는 이유와 그 방법에만 집중해서 그것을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계속해서 부정적인 생각과 변명 그리고 자신을 합리화하는 것에만 몰입하며 살게 됩니다. 인간은 생각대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려면 반드시 정신과 무의식에 대해 제대로 알고 행동해야 합니다. 그래야 모든 생각이 달라지고 멘탈이 바뀌며 삶이 놀랍게 변화될 수 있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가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풍요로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돈은 벌기 쉽다 아니면 어렵다. 둘 중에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나요? 어떤 무의식을 선택할 것인가에 따라 부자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무의식적으로 어렵다고 받아들인 것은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환경에 있어도 좋은 말을 해줘도 어렵습니다. 그렇게 부정적인 최면을 당한 사람을 구제하려면 무의식을 뛰어넘는 강력한 힘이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최면 상태를 만들어줄 누군가가 지속적으로 진리를 깨닫게 하고 습관 형성까지 도와줘야 하는데 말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 최면에 대한 이해를 갖추고 나에게 맞는 최면을 남다르게 활용한 결과 돈 버는 것이 전혀 어렵지 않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돈은 생각, 즉 정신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멘탈 관리가 답입니다. 인생의 변화는 결국 멘탈에 달려있고 자신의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도 결국 멘탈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또 이를 통해 자신에 대한 확신으로 삶을 살아가는 마음가짐을 가져야만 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깨달은 순간부터 인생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중심 없는 상태가 아닌 의미 있는 방향으로 이어집니다. 동시에 최적의 멘탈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부자를 부러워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마냥 부러워하기보다 그들이 어떻게 그 상황을 만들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들은 자기 분야에 고도의 집중력으로 최면 상태를 즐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러워해야 할 대상은 물질적인 불안은 결과물이 아닌 그러한 상황으로 이끌어준 긍정의 최면 상태를 즐기고 유지하는 능력입니다. 그저 돈 잘 벌어서 좋겠다, 부럽다 수준에서 그치면 그 영역에 절대 도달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멘탈을 변화시키고 압도적인 자기 확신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스스로에 대한 강력한 확신을 가진 사람만이 상대방을 압도하고 성공으로 이끌어줍니다. 인정할 사람이 많은 것은 축복입니다. 주변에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그들을 인정하면 새로운 나의 모습이 보입니다. 타인을 확실하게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은 내가 인정한 그 사람이 나의 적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켜주는 스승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남을 인정하는 것은 나의 발전을 위한 필수 조건이고 자신의 분야에서 남다르게 성공한 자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된 특징입니다. 인정할 부분은 확실하게 인정하고 배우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에 놀랍도록 큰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성공하려면 잠시의 관계 정리도 필요합니다. 성공한 사람 주변에는 성공한 사람이 모이고 실패한 사람 주변에는 실패한 사람이 많습니다. 성공하지 못하고 나이 든 사람은 하나같이 이 더러운 세상이라며 탓하기 바쁩니다. 진리를 알지 못하는 자기 생각의 부족함과 실천하지 않았음을 인정하지 않고 무조건 세상 탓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자신의 주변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친한 친구들부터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그 친구들이 목표가 불분명하다면 자신이 발전하기 위해서라도 그들과 만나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줄여야 합니다. 같은 수준의 사람끼리 모여서는 절대 발전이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마치 자신을 희망 없는 감옥에 가둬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대단한 사람들을 만나는 것보다 우선시 돼야 할 것은 희망과 목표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긍정적 자기 암시는 노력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중얼거림도 허투루 하면 안 됩니다. 인간은 언제나 무엇인가 말하거나 중얼거립니다. 자신도 모르게 하는 이런 중얼거림을 자기 암시라고 한다면 이 행위를 의미 있는 것으로 활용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의미 없거나 자기 파괴적으로 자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개 성공한 사람은 전자에 해당하고 실패한 사람은 후자에 해당합니다. 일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혼잣말, 다른 말로 자기 암시를 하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는 이유로 아 어려워, 짜증나, 미치겠네 등을 내뱉으며 자기 멘탈을 무너뜨리지는 않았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비정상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누구나 의미 있고 삶에 도움되는 긍정적 자기 암시가 되어 있지 않으면 원하지 않은 상황과 마주했을 때 부정적 자기 암시로 채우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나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주변 사람들도 특별한 사람만 부자가 되는 거야. 돈 벌기가 쉬운 줄 아냐? 우리 같은 사람은 절대로 안 돼. 처럼 부정적 언어를 남발합니다. 이는 무의식 속에도 강하게 자리 잡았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돈은 벌고자 하면 벌립니다. 그래서 돈에 대한 정의부터 내려야 합니다. 당신은 돈 버는 것이 쉬운가? 라고 물으면 대부분 어렵다고 대답합니다. 그것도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입니다. 많은 사람이 그렇게 대답하고 그렇게 믿습니다. 왜냐하면 돈 버는 것이 어렵다는 암시가 무의식에 강하게 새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암시란 다른 이로부터 다른 이에게로 옮겨진 생각을 말하는데, 우리는 어릴 때부터 부모나 주변 사람들에게서 돈 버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니, 땅을 파봐라, 십 원짜리 하나 나오나와 같은 말을 수도 없이 들으며 성장했습니다. 당연히 경제활동을 해보지 않은 십 대 이전의 아이들은 그 말을 철석같이 믿습니다. 그대로 성인이 되어 돈 버는 것이 어려운 삶, 부모 세대와 다를 바 없는 평범한 삶을 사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이것이 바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가정에서 이어져 내려오는 최면적 상황입니다. 이처럼 돈에 대한 억측은 성공의 방해꾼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신이 돈을 잘 벌기 위해서 노력을 해봤는지, 돈 버는 것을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분석하고 직접 찾아가 비법을 물어봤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 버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대부분은 이런 시도나 최소한의 노력조차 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아니, 그런 사람들을 만난다는 것을 상상조차 못했을 것입니다. 멘탈을 변화시키면 우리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돈을 벌고 싶다면 일단 돈에 대한 억측부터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의미 있는 최면에 집중해야 합니다. 물론 성공한 사람들 중에 정당한 최면 상태로 돈을 번 것이 아니라 투기나 잘못된 방법으로 부자가 된 사람도 있고 집안의 돈을 물려받아 인생을 편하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자신의 일을 즐기면서 남다른 힘과 능력으로 성공을 이뤄낸 부자들도 많습니다. 그들을 존경하고 배워야 합니다. 생각을 바꾸고 멘탈을 변화시켜 인생을 획기적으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벽을 넘는 사람이 있고 벽을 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벽을 넘는 사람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벽을 마주할 때가 종종 나타납니다. 도무지 뛰어넘을 수 없을 것 같아 절망스럽기도 하지만 이것을 뛰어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불평불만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인생의 벽이나 장애물을 반가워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고민에 빠지게도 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더 먼 길을 돌아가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벽을 넘어 변화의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벽을 처음에 마주하면 너무 높아 보입니다. 그러나 넘겠다고 마음먹고 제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어떻게 밟고 올라가야 하는지 보입니다. 그리고 벽을 오르다 보면 점점 더 요령이 생기고 반복하는 노력에 근육이 생기면서 벽을 넘는 과정이 쉬워집니다. 반대로 벽 앞에서 주저앉은 사람들은 누군가 벽을 넘으려고 하면 방해를 합니다. 이거 절대 못 넘어. 쉬워 보이지? 어림없어 등 부정적인 말로 의지를 꺾고 자신과 같은 인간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벽을 넘은 것을 보면 운이 좋았겠지, 나와 달리 든든한 백이 있나 봐 하며 인정하지 않고 비하합니다. 그들에게는 벽을 뛰어넘은 사람의 자세를 배우려고 하는 모습도 보이지 않고 용기조차 내지 못한 자신의 처지를 위로하기 바쁩니다. 그 외에도 벽을 넘은 사람 앞에서는 친절하거나 각종 아양을 떨기도 하지만 그 사람이 없는 자리에서는 이유 없는 비난을 하며 자신의 삶을 의미 없이 보내기도 합니다. 살던 대로 살기 싫다면 선택해야 합니다. 부정암시를 계속해서 받고 살아왔다 하더라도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계속 자신을 피해자라고 여기면서 자기 연민에 빠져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선택에는 어떤 노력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살아오던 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대신 안타까운 자들에게 농락당해야 합니다. 다른 하나는 자신을 믿지 못하면서 자신에게 부정의 암시를 준 사람들을 안타깝게 여기고 지금까지 받은 부정 암시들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삶을 개척한 사람들처럼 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명심할 것은 이 선택을 한다면 반드시 지식을 믿고 공부해야 합니다. 생각이 담긴 행동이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만일 많은 고민으로 복잡한 상태에 있는 자신을 발견한다면 가장 핵심적인 법칙만을 추려내어 그것에 집중하고 작고 사소한 일이라도 바로 시작해야 합니다. 자신이 현재 할 수 있는 것을 리스트로 만들고 그것에 에너지를 쏟아야 합니다.
반드시 거창한 것부터 시작할 것이 아니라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바로 해보는 것이 현명합니다. 처음부터 높은 목표로 삶의 중요한 문제들을 슬기롭게 해결해낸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남들이 알아채지 못하는 소소한 행동을 꾸준히 쌓아 올렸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행동하면서 생각하면 됩니다. 행동하며 생각할 수 있어야 더 큰 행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기필코 미래지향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끝없는 추억팔이는 뇌를 노화시킵니다. 많은 사람이 불안하면 과거 회상으로 떨어진 자신감을 회복하려고 합니다. 가령 학창시절에 반장을 했다느니 동아리 활동을 멋지게 했다느니 하면서 소시적 무용담들을 꺼내 추억에 젖습니다. 그 행동으로 예전에도 잘했으니 지금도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때 참 좋았는데, 참 잘 나갔는데 지금은 과 같은 푸념으로 끝나면 안타까운 일입니다. 과거에 빠져 사는 사람에게는 발전이 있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자극으로 뇌를 건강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새로운 자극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자극은 과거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현재와 미래에만 존재할 뿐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제대로 즐기며 살아가는 것이 뇌를 발전시키는데 반드시 필요한 자세입니다. 추억에 잠겨 살게 되면 그 추억이 뇌를 노화시키고 발전을 막아버리게 됩니다. 지금까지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 정말로 멋진 날을 만들어 가겠다라는 건강한 멘탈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뇌도 젊음을 유지하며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힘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강력한 자기 확신으로 스스로의 멘탈을 무장하면 삶이 놀랍게 변화합니다. 지금 인생을 빠르게 변화시키고 싶다면 이 책 멘탈을 바꿔야 인생이 바뀐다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